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료 최강야구 스타일 예능 자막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사용법을 말씀드리면 이곳에 보시면 컨트롤러가 있는데요. 이곳을 잡고 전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돌려 회전의 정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또 이곳을 돌려 바의 모양을 비스듬하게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잡고 이동시켜 주시면 투명한 부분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잡고 세로의 크기 조절이 가능하고 이곳을 잡고 가로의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컨트롤러가 겹쳐 움직이기 힘든 경우에는 이곳에서 변경해 주셔도 됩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나타나는 시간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사라지는 시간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on/off를 통해서 체크를 꺼주시면 됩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사용 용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름과 직업은 가운데 글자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바는 도드라져 보이는 효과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곳을 통해서 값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곳을 돌려 비스듬한 정도를 수정해 줄 수 있고 이곳을 돌려 회전의 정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돌려 세로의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 이곳을 돌려 가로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바는 반응형으로 글자 길이에 따라서 길이가 늘어나게 됩니다. 전체의 위치나 크기 조절은 이곳을 통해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통해서 글자에 늘어나는 정도와 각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종류의 경우 이곳을 돌려 가로 크기 조절이 가능하고 이곳을 돌려 세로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돌려 기울어지는 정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또 이곳을 돌려주시면 간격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사용하시는 글자 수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바는 개별 글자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글자 변경은 변경하고 싶은 글자를 더블 클릭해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 종류는 이곳을 돌려 간격 조절이 가능하고 이곳을 돌려 아이콘의 수를 늘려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움직임의 느낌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에코의 수를 늘려줄 수 있습니다. 이 종류의 경우 이곳을 통해서 방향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돌려 간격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종류의 경우 이곳을 돌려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돌려 가로 위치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 이곳을 돌려 세로 위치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 종류는 이렇게 빛나는 라인이 지나가게 되는데요. 이곳을 돌려 강도 조절이 가능하고 이곳을 돌려 라인의 두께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음 종류는 이곳을 돌려 가로 위치 조절이 가능하고 이곳을 돌려 세로 위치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 이곳을 돌려 아이콘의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돌려 빛나는 정도를 변경해 줄 수 있고 이곳을 돌려 라인의 두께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종류의 경우 설정이 비슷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류의 경우 이곳을 돌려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돌려 두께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 이곳을 잡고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뒤틀리는 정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종류의 경우 이곳을 통해서 사용 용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통해서 현재 주자의 상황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또 이곳을 통해서 초와 말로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회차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점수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는 경기의 진행 상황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 종류는 이곳을 돌려 줌의 정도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줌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통해서는 스타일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DMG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수 베스트 베이스볼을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복사해 주시고 Titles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Titles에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붙여넣기 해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수 베스트 베이스볼을 찾아 클릭해 주시고 원하시는 종류를 골라서 타임라인에 올려주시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료 최강야구 스타일 예능 자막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